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우의 수 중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의 법칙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의 법칙이라는 것은 어떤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이고, 합의 법칙이란 그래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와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각각 M과 N이라고 하면 A 또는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M 더하기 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위에 보시면 미술관까지 가는 길이 버스를 타고 가는 것은 세 가지, 그 다음 지하철을 타고 가는 것은 두 가지니까 버스 또는 지하철을 타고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자라고 해본다면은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 세 가지와 지하철을 타고 가는 경우의 수 두 가지를 더해주시면 총 5가지의 방법으로 우리가 미술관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합의 법칙이라는 것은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각각의 사건의 경우의 수를 더해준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합의 법칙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아래 보시면 참고에 뭐 세 가지 이상의 사건에 대해서도 성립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두 가지 방법이 아니라 버스, 지하철 뭐 이런 방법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도보로 가는 방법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더 늘어난다고 해도 전혀 문제될 것은 없다. 그 다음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그러니까 A와 B가 서로소일 때 우리는 합집합의 원소와의 개수가 결국 합의 법칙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사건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았을 때 그 사건 두 개를 각각 더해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보시면 각각 1, 2, 3, 4가 각각 적힌 카드 4장이 있고, 이 중에서 2장을 뽑아서 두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홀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우리가 홀수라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1의 자리 숫자가 홀수여야 되는 거고, 그러면 첫 번째로 1의 자리 수가 1일 때가 있을 거고, 두 번째로 1의 자리 수가 3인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1의 자리 수가 1일 때는 1의 자리 수는 1로 이제 고정이 됐으니까 10의 자리 수에 올 수 있는 게 2, 3, 4. 그래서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1의 자리수가 3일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1의 자리수가 3이니까 이때는 1, 2, 4 세 가지가 나오겠죠.
그러면 1의 자리수가 1인 것과 1의 자리수가 3인 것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것이니까 이 세 가지와 세 가지를 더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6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차가 1 이하인 모든 경우의 수. 자, 차라는 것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는 걸 의미하게 되고, 그래서 차는 항상 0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숫자끼리 빼주는 것도 가능해지고, 자, 그래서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졌고, 그러면 차가 1 이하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로 차가 얼마가 되는 경우를 생각하면 되냐면 0인 경우, 두 번째로 차가 1인 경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차가 0인 경우는 같은 눈이 나오면 되니까 1, 1, 2, 2, 3, 3, 4, 4, 5, 5, 6, 6 해서 6가지가 나오게 되고, 두 번째 차가 1인 경우는 1, 2, 2, 3, 3, 4, 4, 5, 5, 6 하고, 그 다음 순서 바꿔서 2, 1, 3, 2, 4, 3, 5, 4, 6, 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총 10가지. 그래서 둘을 더해 주시면 16가지다 이렇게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가 0인 것과 차가 1인 것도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6가지와 10가지를 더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학 역량 기르기 보시면, 자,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자연수 1부터 차례대로 수를 말하는데 5의 배수 또는 11의 배수가 나오면 손뼉을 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50 미만인 자연수 중에서 손뼉을 쳐야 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보자. 그래서 일단 미만이라는 것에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50 미만은 5의 배수가 몇 개가 들어가 있을까요? 5, 10, 15 이렇게 해가지고 총 45가지 있으니까 9가지가 나올 거고, 그 다음 11의 배수는 11, 22, 33, 44 해서 4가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5의 배수와 11의 배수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죠. 5의 배수이면서 11의 배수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얘네 둘을 더해 주시면 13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엔 곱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의 법칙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서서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합의 법칙을 적용했다면, 이번에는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에 우리는 두 사건의 경우의 수를 곱해서 곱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럼 어떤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위에 보시면 볶음밥을 만들려고 하는데, 볶은 음식을 만들려고 하는데 밥, 국수 중 하나랑 그 다음에 김치, 고기, 새우 중 하나를 넣어서 볶음 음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밥이랑 국수 중에 하나니까 여기서 두 가지, 그 다음 부재료, 김치, 고기, 새우 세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세 가지를 곱해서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곱의 법칙 또한 합의 법칙처럼 동시에 일어나는 세 가지 이상의 사건에 대해서도 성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A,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집합을 각각 A, B라고 하면은 원소 집합 A의 원소 각각의 집합 B의 원소를 하나씩 대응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는 NA 곱하기 NB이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집합 A라는 것을 밥, 국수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 집합 B를 뭐 김치, 고기, 새우 이렇게 두었을 때 밥에 하나씩 이렇게 대응시키는 가지수, 그 다음 국수에 하나씩 대응시키는 가지수를 생각을 해주시면은 그게 바로 곱의 법칙을 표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서 출발해서 폭포를 거쳐서 정상까지 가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하자. 그러면 지금 같은 지점은 두 번 지나지 않으니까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는 없다. 그래서 입구에서 폭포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4가지, 그 다음 폭포에서 정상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3가지니까 얘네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곱해주시면 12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4번 보겠습니다. 자, 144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고, 자, 144의 양의 약수를 구하기 위해서 144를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주시면은 144는 16 곱하기 9가 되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양의 약수의 개수라는 것은 지수에다가 1씩 더해서 곱해주시면 되니까 얘가 총 15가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540이라는 것도 소인수 분해를 해보시면은 얘는 27 곱하기 2 곱하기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가 돼서 마찬가지로 2 더하기 1, 3 더하기 1, 1 더하기 1 해주시면은 3 곱하기 4 곱하기 2가 되니까 24가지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5번 보겠습니다. 자, 모든 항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고, 지금 얘네들을 전개했을 때 동류항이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두 가지, P 더하기 Q에서도 두 가지, X 더하기 Y 더하기 Z에서도 세 가지 해서 12가지가 모든 항의 개수가 되겠고, 자, A를 포함한 항의 개수는 A는 이미 골라놓고 나머지 것들끼리 곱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P 더하기 Q 중에 하나 두 가지, X 더하기 Y 더하기 Z 중에 하나 세 가지 해서 총 6가지가 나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학 역량 기르기를 보시면 윤도와 유진이가 두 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0을 포함하지 않고 같은 숫자가 연속으로 나타나지 않는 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자, 먼저 윤도가 풀어낸 방식을 보시면 90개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가 90개인데 그 중에 0을 포함하는 수. 그러면 저 90개라는 것은 첫 번째로 0을 포함하는 수와 그 다음 같은 수가 연속으로 나오는 수와 이 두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수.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그 내용을 가진 것들을 다 더해주시면 90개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0을 포함하는 수는 10, 20, 30 해서 90까지 있으니까 9가지가 있을 거고, 같은 수가 연속해서 나오는 건 11, 22 해서 99까지 있으니까 얘도 9가지가 나옵니다. 그럼 얘는 몇 개가 있어야 총 90개를 만족을 시킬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72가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윤도가 구한 방식은 합의 법칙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다 더했더니 90이 나와야 된다 라는 걸 이용해서 72가지라는 방법을 찾아낸 거고, 자, 유진이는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의 개수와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의 개수를 구해서 풀면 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0을 포함하지 않아야 되니까 1부터 9까지의 숫자들을 이용할 거고, 1부터 9까지의 숫자를 한 번만 사용을 해서 두 자리 자연수를 나타내야 되는 거죠. 같은 숫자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러면 첫 번째 경우에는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들어갈 거냐면 9가지의 경우의 수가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만약에 이게 3이라는 숫자를 썼으면 3을 제외하고 나머지 숫자들 8가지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9 곱하기 8 해서 총 72가지가 나오게 되고, 유진이는 곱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경우의 수 중에서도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언제 더해줘야 되고 언제 곱해줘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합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두 번째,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날 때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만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시면은 오늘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순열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